안녕하세요. 최PD입니다. 전설을 찾아서 오늘은 천년사찰 양산 통도사에 왔습니다. 통도사는 신라 고승 자장율사께서 창건한 절로서 석가의 진신사리를 모시고 있는 우리나라 3대 사찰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럼 전설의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호혈석, 범호, 피혈, 돌석, 마치 호랑이의 피가 묻은 것처럼 붉은 빛깔을 띠고 있는 이 돌은 통도사 경내에 두 개가 묻혀 있습니다. 이 호혈석엔 이곳 암자에서 수도하던 젊은 스님을 사랑한 한 처녀의 애환이 담겨 있습니다.
영축산 통도사의 암자들 중에서도 가장 높은 곳에 자리 잡은 백운암에서 홀로 수도에 증진하고 있는 젊은 스님이 있었다. 그는 장차 본 사찰인 통도사에서 경론을 가르치는 강백이 되기 위해 밤낮 없이 경전 연구에 몰두하고 있었다. 그런 어느 날 밤이었다. 그날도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서책 속에 파묻혀서 독서 삼매경에 빠져있던 스님은 밖에서 들리는 인기척 소리에 경전 읽기를 멈추고 귀를 곤두세웠다. 안에 누구 안 계시나요? 가냘픈 여인의 목소리였다.
이 밤에 험한 암자에 찾아올 여인이 있을 리가?
혹시 환청을 들은 건 아닌가 하고 귀를 의심하며 방문을 연 스님은 문 밖에 서 있는 어여쁜 처녀를 보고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아니, 이 야심한 밤에 어떻게 여기까지?
친구들하고 산나물을 캐러 왔다가 그만 길을 잃었어요. 날은 저물고 친구들은 보이지를 않고 얼마나 산속을 헤매고 다녔는지. 그런데 숲속을 헤매다가 불빛을 보고 찾아왔어요, 스님. 제발 하룻밤만 묵게 해주세요.
처녀는 얼마나 산속을 헤매고 다녔는지 정신이 나간 모습이었다. 처녀의 사정이 몹시 딱해 보였지만 수도하는 몸으로 관연한 처녀와 한 방에서 밤을 새울 수는 없는 노릇이었다.
여긴 나 혼자 수도하는 곳이어서 젊은 저자를 방해드릴 형편이 못되니 다른 처소를 찾아보시오.
이 밤중에 혼자 어디로 가란 말이에요? 이 산엔 호랑이도 출몰한다는데 스님 제발 도와주세요. 하룻밤만. 두려움에 떨며 눈물로 애원하는 처녀를 외면할 수는 없었다. 어쩔 수 없이 처녀를 받아들인 스님은 단칸방 아랫목에 그녀의 잠자리를 마련해주고 자신은 윗목에 자리를 잡고 앉아 경전을 읽기 시작했다. 산사의 밤이 깊어가고 있었다. 서안 앞에 단정히 앉아 낭랑한 음성으로 경을 외는 스님의 모습을 처녀는 홀린 듯 바라보았다. 스님의 준수한 외모와 청아한 음성은 그녀의 영혼까지 흔들어 놓은 것 같았다. 아, 저희가 내 낭군이라면 저희가... 처녀의 가슴은 마구 뛰고 있었다. 왠지 스님의 넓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실컷 울고만 싶었다. 그때 밤의 적막을 가르며 호랑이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아이고 머니나! 처녀는 비명을 지르며 스님의 등에 매달렸다.
저놈이 또 배가 고픈 모양이로군.
스님은 조용히 읊조릴 뿐 서책에서 눈을 떼지 않았다. 지척에서 오는 듯 천지를 진동하는 포효가 이어졌다. 처녀는 더욱 세차게 스님의 등을 파고들며 두려움에 떨었다.
이곳은 부처님의 법력이 미치는 곳이니 안심해도 됩니다.
처녀는 스님의 몸에서 전해져 오는 따스한 온기를 느끼며 그 순간이 영원하기를 소망했다. 그러나 스님은 흔들림 없는 자세로 오직 경서만 읽을 뿐이었다. 그날 이후 처녀는 누구에게 의논하거나 하소연할 수도 없는 혼자만의 비밀을 안고 가슴을 앓았다. 오로지 스님을 보고 싶은 생각뿐 잠도 오지 않고 밥도 먹기 싫었다.
스님을 향한 애타는 사랑으로 깊이 병이 든 처녀는 종래 미음 한 모금도 넘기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고 말았다.
얘야, 대체 왜 그러느냐? 아, 이 애미 속 터져 죽는 꼴을 보려고 이러느냐? 이 애비가 네 소원은 뭐든 들어줄 테니 속 시원히 말이나 좀 해다오.
부모의 애끓는 간청에 못 이겨 처녀는 비로소 마음속 깊이 간직하고 있던 비밀을 털어놓기 시작했다. 딸 자식의 속내를 알게 된 부모는 부랴부랴 백운암의 젊은 스님을 찾아가기에 이르렀다.
슬하에 오직 하나뿐인 딸 자식이 스님 때문에 죽어가고 있습니다. 제발 우리 딸 좀 살려주십시오. 우리 딸과 혼인만 해주신다면 쇠내 머리칼을 잘라 짚신이라도 삼아드리겠습니다. 한 생명 건지신다 생각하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소승, 부처님의 제자가 된 몸으로서 파괴를 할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사정하고 애걸을 해도 요지부동이었다. 죽어가는 딸을 한 번만이라도 만나달라는 부탁마저도 거절당한 채 처녀의 부모는 허탈하게 발길을 돌릴 수밖에 없었다. 아버님, 어머님, 불효 여식이 죽거든 화장하여 백운암 근처 솔밭에 볏가루를 뿌려주시어요. 혼백이나마 스님 곁에. 처녀는 말을 채 잇지 못한 채 숨을 거두고 말았다. 16 꽃다운 나이에 상사의 한을 품고 세상을 하직한 것이었다. 그 무렵 영축산 범꿀에서 산고의 진통을 하고 있던 암호랑이가 새끼를 순산하고 있었다. 처녀의 영혼이 호랑이로 환생한 것이었다. 무심코 세월이 흘렀다. 젊은 스님은 10년 수도 끝에 그토록 바라던 통도사의 강백으로 취임하게 되었다. 통도사 관내의 모든 스님들이 운집한 가운데 취임 법회가 열리고 신임 강백의 설법이 시작됐다. 그런데 그 순간 지축을 흔드는 포효소리와 함께 거대한 호랑이 한 마리가 뛰어들더니 법당 문 앞에 버티고 서서 사납게 울부짖었다. 호랑이가 산문 안까지 뛰어든 것은 예산일이 아니었다. 동요하는 대중들을 보며 큰 스님이 입을 열었다.
여기 스님들 가운데 저 호랑이가 원하는 사람이 있는 모양이요. 모두들 가사를 벗어 호랑이 앞에 던져봅시다.
큰 스님의 제안에 따라 스님들은 일제히 걸치고 있던 가사를 벗어 호랑이에게 던졌다. 호랑이는 다른 가사는 아랑곳 않고 신인 강백의 가사를 낚아채더니 갈기갈기 찢어버렸다. 이를 본 스님들이 웅성거리는 가운데 강백 스님이 무겁게 입을 열었다.
아무래도 저 호랑이가 소승의 속세 인연인 모양입니다.
강백은 스님들을 향해 합장한 후 의연한 모습으로 호랑이를 향해 걸어갔다. 모두들 말릴 엄두도 내지 못한 채 바라만 보고 있는 사이 호랑이는 강백을 덥석 물고 바람같이 사라졌다. 다음 날 강백 스님이 젊은 날 수도를 하던 백운암 근처의 솔밭에서 그의 시신이 발견되었다. 그런데 강백의 사지육신은 모두 멀쩡하였으나 음경이 보이질 않았다. 호랑이가 떼어간 것이었다. 호랑이가 스님들의 음경을 탐낸다는 소문이 돌자 통도사에선 호랑이의 혀를 누르기 위해 도량 안에 붉은 바위돌 두 개를 놓았다. 호혈석이라고 부르는 이 반석은 지금도 통도사 극락전과 응진전의 뜰에 묻힌 채 무심히 오고 가는 사람들의 발길에 마모되고 있다.